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빡종타2. 아, 초반부터 들어가지. 아, 진짜, 진짜. 네, 아. 자, 제가 꼼수를 한번 써볼 건데. 꼼수 여기서 어떻게 하나요? 아, 너무 빨리 가구나. 아, 달려오세요. 달려오세요. 공습경보, 공습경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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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. 공격 빨리, 빨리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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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가버리고, 여기도. 이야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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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어, 어! 안 해. 안 해! 아! 공습경보! 공습경보! 뭐랄까요? <laughs> 트롤 버튼 타워 해볼게요. 트롤 버튼 타워라니. 여기 어둠이 써볼까요? 어둠이 이거 입력하고 나서 여기다 FIY. 오이씨. 어둠이니까 뭐야? <clears throat> 여기 어둠이 구매하라는 말 없는데 왜? 어둠이 왜 이렇게 됐어? 오, 호야, 호야. 아. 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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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야. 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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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야. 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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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야. 아, 절대 못할게. 우, 으, 우, 응? 우, 음. 트랄랄레오 트랄라라. 트롤하지 말고 그냥 갑시다. 그리고 제가 궁금했던 게 있는데 표방님 스킨 끼고 하면 더 잘 될까요? <clears throat> 잘 될 것 같은데 제가 요즘 목이 안 좋아서 이렇게 부탁드리고요. 될까요? 아, 여기 없네요. 자, 빨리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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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딱 술도 해보겠습니다.
근데 그래서 치킨 먹잖아. 치킨 먹잖아. 안 먹을 수 있어?
치킨 맨날 먹고 싶어. 자, 딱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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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아, 이렇게 이렇게. 아, 살려주세요. 아, 됐다, 됐다. 살려주세요. 아, 여러분, 이 이거 어려운 것 같은데. 딱 생각해보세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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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마치겠어. 이 사람들한테.
오, 갑자기 이렇게 나오네요. 아니, 유튜브 찍고 있으면 제가 이렇게 <laughs> 하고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육사 샵샵샵샵샵샵샵샵 이렇게 나오는데요. 딱딱딱딱딱 아노말리 퉁퉁퉁퉁퉁퉁 사후르 들랄라요 랄랄라 딱 하고 아노말리 아노말리요. 아, 여러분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